대 LG로다가.
투냉장고.
Yes. 그래가지고 이거 보내면 되겠죠.
예, 여긴 삼성으로 가시죠.
Wow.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좋습니다.
Number one 삼성.
지금 네이버에서 다 보고 계시다고.
어허.
네, 뭐 감사합니다.
네이버는 약속을 잘 지키시거든요.
자, 그럼 이쯤에서 이렇게 멋있고 힙한 노래 여기 부르르에서 무대 한번
네.
네.
불러봅시다.
예.
바발 가능하죠?
그럽시다.
네.
Let's go.
지금 바로 갑니다.
You mad?
네, 바로
Yes, sir.
You mad?
네.
야 우냐 한번 let's go 하겠습니다.
네, 주시면 바로 가겠습니다.
Get it.
예. 오.
오.
예.
에이.
Friend. Yeah. Yeah. Let's go.
Yeah.
지질이가 예상외로 잘 나가니 배가 안 파디지겠지. 가만히 내 반 이상의 돈만 쳐다볼 때 하지 마라 생각했지. 울어온 적 단 한 번도 없어. 사실 정이 떨어지고 질릴 때 고만 나도 알아 시기 좋은 옆바꿔 먹고 참. Don't ever tryna find my cool or even tryna wanna be my team. Don't ever ever tryna be real. 너무 틀려 머리 쓰는 방식. 사려 먹고 배 채워서 행복해도 그게 사람이냐. 가치가 미련하고 병도 아니야. 엉덩이로 날 먹고 살아갈 줄을 누구 가르친대 멍청아. 제발 관심 꺼라 이 변태야. 신고하기 전에 경찰이 눈에 입 다물고 화장실 가. 머릿속의 모습 자연스러워 그대로 바꿔 있어. 혹시 홍항이시냐고 나는 그리 아슬란다.
Come on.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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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운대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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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났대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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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운대요. 아무것도 못하죠. 야 우냐. Hey, 덤벼줘. 똑같다 아무것도 못했어. Why you mad, son? 덤벼줘. 똑같다 아무것도 못했어. Drop down to the floor, drop down to the floor, drop down to the floor. 잘라기야 잘라기야 잘라기야. Hey, drop down to the floor, drop down to the floor, drop down to the floor. Hey, 잘라기야 잘라기야 잘라기야. Yeah, yeah. 멋진 친구들 내 멋진 시간들로 놀러 다녀. 너는 눈을 돌려. 꼴 보기가 싫어. 네가 제일 좋아라 하는 가게에서 술만 시켜. Yeah, 내 머리 위 인간을 둘 수 없지. 고집불통이상 주인을 죽어도 자존심은 주여 뭐야. I'm a freaky world. 정신이 어미가 길거리 too much shots in my 머리에. 멍청한 배거리 언제나 재미지 현명한 다에다 빼먹지. 저들이 사방에 all my enemies and 때문에 또 난 내가 되고 내 feeling 주는 느껴지는 에너지. 거북대표 Playboy ladies up cool boys 훔쳐요 신대명 필요 없어. 또 거북대표 Playboy ladies up cool boys 훔쳐요 신대명 필요 없어. Why you 덤벼줘. 속았다 아무것도 못했어. Why you mad, 덤벼줘. 속았다 아무것도 못했어.
에이 에이 에이, 쟤네 운대요. 에이 에이 에이, 화가 났대요. 에이 에이 에이, 쟤네 운대요. 아무것도 못하죠. 야, 우냐 Friends.
야, 우리.
야, 우냐.
야,
아, 찢어버렸다.
아, 엄마.
아, 네이버나우 스튜디오.
와, 브르르 힙합 페스티벌로 만들어졌어요.
여기 스튜디오 다 찢었다.
아유, 두 분 너무 착하십니다, 진짜.
Now Bobby.
역시
감사합니다.
Bobby now.
저희가 이게 방송을 하면 바로 기사가 나거든요, 바비 씨.
아, 네네.
이제 바비 씨가 네이버나우 찢었다고 기사 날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후.
아, 자, 저희 이제 조금 많이 나요.
기사가 꽤 많이 나거든요, 저희가.
아, 진짜요?
네.
나이스. 너무 잘 됐습니다, 진짜.
<laughs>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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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원하는 기사 헤드라인 있나요?
독보적인 바비의 에너지.
독보적인 바비의 에너지.
<laughs> 이런 거.
<laughs>
국밥 많이 먹어.
아, 바비의 에너지의 원천은 국밥.
<laughs> 국밥이죠.
아, 국밥이 좋아요.
예, 예. <laughs> 너무 좋습니다. <laughs> 국밥이 좋아요. 오, 네.
자, 그런 김에 그 비슷한 우리 또 시그니처 게임 한번 하는 게 어때요?
네.
네.
그렇죠. 야우냐 노래까지 듣고 왔으니까 잠시 리프레시하는 기분으로 우리의 시그니처 코너를 해볼 텐데요.
네.
바바 씨 혹시 본인이 찍힌 사진에 그 기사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기사 사진. 그럼 이제 가끔 찾아봐요.
아, 네네. 가끔 보죠. 네.
그러면은 우리 또 바발도 송알 못지않게 패셔니스타 아닙니까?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많은 기사와 사진이 올라와 있는데 그걸 활용한 헤드라인 퀴즈입니다.
그 헤드라인을 맞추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앞에 보이는 화면에 문제의 기사 사진이 뜨면 헤드라인에 빠진 나머지 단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예. 네. 네.
왜냐면 뭐 바비 오늘은 땡땡땡땡 뭐 이러면 막 예, 오늘은 힙합 보이 뭐 이렇게
네. 그 빈
그런
이런 헤드라인, 그치, 공간을
공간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참고로 이 그 저번에 이제 나피디님 나오셔가지고 이 게임을 하다가 이제 소원을 걸고 저희가 해요, 보통.
네. 네네. 네. 오, 진짜요? 어.
근데 그 소원에서 나피디님이 먼저 자극을 하셔가지고 제가 소원을 저를 주인공으로 한 프로그램 하나 제작해달라 해서 제가 이겼어요.
네. 어. 오.
<laughs> 그래서 프로그램이 곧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생길 거예요.
오! 오! 우와, 진짜 와, 대박이다.
네.
굉장히 지금 골칫덩어리가 됐습니다.
나피디님께서는 어떤 소원을?
네.
나피디님께서는 부르면 언제든지 3개월간
아.
언제든지 나와서 촬영을 할 수 있게.
언제든지 나와서 촬영에
둘 다 굉장히 센.
큰 판이었어요.
네.
와, 너무 큰데요? 와, 좋겠다.
그 정도 스케일입니다,
예를 들면
네,
저희가.
바비 씨가 뭐 제 곡 중에 세 곡 정도를
네, 네.
커버를 해달라.
커버를 해달라 민호 씨한테. 그래서 올려달라 민호 씨 인스타그램에 이런 거 소원으로 걸면 그럼 이제 <laughs> 이게 개고생하는 거지.
와, 그렇네. 와.
<laughs> 그러면은 민호
오케이.
<laughs> 아니,
씨도 민호 씨 앨범의 세 곡을 바비한테 커버해서 올려달라.
오케이. 그러면 세 곡은 많고 타이틀곡 하나씩.
네. 오. 아니
아니면
타이틀곡 하나씩.
타이틀곡 말고
두 곡? 아, 타이틀곡 말고 수록곡 하나.
아, 수록곡으로.
수록곡.
네.
오케이.
좋네요. 재밌다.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수록곡.
예.
재밌다.
팬분들도 좋아하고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다.
그죠?
Good idea.
Good idea, good idea.
오.
오케이.
<laughs>
자, 이게 많이 맞추신 분의 소원을 들어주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헤드라인 퀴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 주세요.
아,
와우.
아이콘 바비.
아이콘 바비 땡땡땡 미소.
와, 진짜 모르.
마이너.
마이노.
송알. 아이콘 바비 순진무구한 미소.
와, 그렇게 들어가야 돼?
오, 순진무구 땡.
아.
와, 그렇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 참고로 틀리면 땡 소리가 나오는데 이거 나영석 <laughs> 네, 나영석 PD님 목소리예요.
와. 아, 진짜. <laughs> 아, 녹음해 주셨구나.
네, 땡 협찬.
바발.
오케이, 바발.
아이콘 바비 사람 좋은 미소.
아, 이게 2018년 10월 아이콘 새 미니 앨범 New Kids The Final 발매 기자 간담회였다고 합니다.
아예 모르겠는데.
네 글자예요.
딴딴딴딴.
땅땅땅땅.
송알.
송알.
아이콘 바비 바보 같은 미소.
<laughs> 맞았으면 너무 웃겼겠다. 랄랄랄라.
네.
네.
송알.
송알.
아이콘 바비 조금 억지 미소. <laughs>
약간 이름과 관련이 있어요. 너무 많이 줬다 힌트.
아, 송알.
송알.
인형 같은 미소.
땡!
어, 아니야?
아, 그렇네요. 그럴 수도 있겠네.
나 맞는 줄 알았어.
이름과 관련이 있는 거죠.
뭐 이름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
바발.
네, 바발.
오케이.
바비 인형 미소?
정답!
와!
오!
와! 와!
<laughs> 오!
와!
아, 기자님 이건 아니죠.
아이콘 바비, 바비 인형 미소.
와! 와! 와!
오!
아니 아무리 미소가 이뻐서 바비 인형은 아니잖아요.
자, 이렇게 바발이 1점 앞서갑니다.
아,
아,
망했다.
후, 스타트가 좋은데요.
너무 좋네요. 아, 기분 좋다.
제일 가사 많고 긴 거 시켜요.
그러게요.
제일 가사 많고 긴 거.
아, 망했다.
너무 신기하다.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어딜 다녀왔어요?
송알!
Wow.
바비 학교 다녀왔어요.
무슨 갑자기 학교를 다녀.
학교를 저러고
옷이랑 머리랑 표정이 다 아닌데.
<laughs> 화장 이렇게 하고.
<laughs> 송아.
송알! 바비 런던 다녀왔어요.
예?
<laughs> 런던.
바비 시상식 다녀왔어요. 아, 이게 아쉽네.
어?
이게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그래요?
이게 2016년 2월 17일 올림픽 공원 올림픽홀에서 가온 차트 K-팝 어워즈 레드카펫에서의 포즈라고 합니다.
K-팝 어워즈요? 어디에서 한 거요?
가온 차트.
가온 차트.
네.
K-팝 어워즈.
오.
송알.
송알.
가온 갔다 다녀왔어요? 이건 아닐 거 아니야.
땡.
뭘까? 진짜 어렵네.
약간 줄임말이에요. 그때 유행했던 2016년에 유행했던 줄임말.
어?
2016년에 줄임말. 가온 차트
송알. 후딱 다녀왔어요?
줄임말.
약간 바비 씨가 다른 거 말고 이런 무대나 음악 방송 말고 어떤 거를 했나 봐요.
네. 네.
이때 2016년에
무대를 했나 보다.
오. 줄임말?
줄임말 몇 글자예요? 그것만 알려줘요.
세 글자. 아, 길게 늘어뜨려서?
영어인가 보나.
그런가 봐요.
아니.
아니 이 기자에 나온 글자가
세 글자.
세 글자? 땅땅땅.
땡땡땡 다녀왔어요.
살짝 쿵 이런 거 생각 안 나냐?
2016년에 출연했던 저 어제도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clears throat> 예능 2016년 아, 지원이 바발 모칠소 다녀왔어요.
바비가 출연했던 지원이! 바발! <laughs> 정답!
와, 이걸 어떻게 맞춰?
<laughs>
<laughs> 와, 이거 진짜 나한테 너무 유리하다.
아, 이걸 어떻게 맞춰?
헤이!
이거 아, 이거 난이도가 원래 이게 비슷비슷한데
와. 와.
야, 우냐?
이거 오늘 난이도 좀 세네.
Are you mad, son?
이건 뭐 이건 제가 이기라고 뭐 이렇게 해주시네요 자꾸.
아, 원래 그래도 밸런스가 이거 좋은데 와, 오늘은 너무 이거 밥이 편해 아닌가?
아니, 뒤쪽엔 이제 괜찮습니다. 이제는 민호 씨가 유리할 수 있어요.
네.
자, 세 번째 지금 이제 2대 0으로 바발이 앞서고 있는데요. 이러면은 커버곡을 해줘야 돼요. 송화 씨가. 그럼 자, 세 번째 문제 주세요.
뭐야? 아이콘 바비 사랑을
민호!
와우.
송알! 아이콘 바비 사랑을 했다. 아, 뭐야?
땡! 이렇게 쉬워? 아니죠. 아이콘 바비
송알! 참석을 했다.
어.
송알!
아.
시상을
마음이 급하네.
참석을 했다?
지금 마음이 급해요, 송화 씨. 그러니까 지금 어떤 느낌이에요? 자, 어떻게 했어요? 지금 뭔가 뭐죠 지금? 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금?
핸드폰을 꺼내는
몸짓이
지금 나 뭔가 도착을 했죠?
송알!
땡땡 하는 느낌.
송알.
도착을 했다? 는 아니잖아.
오.
도착하면 뭘 해요? 예.
사람 바발?
바발.
인사를 했다?
오, 땡.
아, 아쉽다. 뭐지? 뭘까?
잠깐만, 나 단어가 기억이 안 나.
인사.
내가 왔어. 봄.
아, 바비, 바발.
Come on.
아이콘 바비 등장을 했다?
정답!
와!
<laughs> 마이노! 예, 예! 문제 두 개나 남았는데 게임 끝났어요.
아, 솔직히 두 문제 다 가봅시다.
두 문제 다 갈 건데요. 그러면은 또 다른 거 걸어야죠. 이제 만약에 두 문제 다 일단 곡 하나 받고 하나는 해줘야 돼요, 민호 씨가.
<laughs> 바꿔.
그리고 이제 두 문제를 걸고 또 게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민호 씨가 두 문제 다 맞췄다. 그러면 퉁을 하든지 아니면 바비 씨한테 하나를 부탁을 하든지 그렇게 하게 되고, 바비 씨가 또 두 문제 맞췄어요. 그러면 한 곡 더.
두 곡이나?
두 곡. 그래야 게임이 되죠. 이미 끝났는데 게임을 왜 해요? 그렇잖아요, 민호 씨.
저 사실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와우.
형 집에 VR 갖고 싶어요.
오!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R 걸고.
오케이.
오케이.
그거 말고 형은?
나는 요 같은 거 걸고.
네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커버곡, 커버곡.
오케이, 오케이, 콜, 콜.
자, 그러면 네 번째 문제. <laughs>
나 이거 원래 잘하거든. 나 웬만해서 이기거든 이거.
자, 그럼 네 번째 문제
아, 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너무 재밌다.
주세요. 주세요. 오.
와!
민호 바비 유닛 맙 출격.
YG의 땡땡 락.
YG의 바발. 아, 형 먼저 하세요.
바발.
저
송알.
헤이.
네, 먼저 하세요.
YG의 악동들.
아, 땡.
비슷한가 봐. 이번
민호 X 바비 유닛 맙 출격 YG의
바발.
바발.
문제야?
아, 땡.
아,
YG
YG의 땡땡땡인 것 같은데 세 글자. 나는 YG의
민호 씨는 YG의 뭐예요? 나는 YG의 이거다.
YG
오뚜기.
<laughs>
<laughs> 맞잖아요. <laughs>
YG 그냥 뭐 소속.
소속 아티스트. <laughs>
<laughs>
바발?
바발.
래퍼들? 맞나?
두 글자예요. 두 글자.
YG의 가수
생각보다 두 글자예요. 땡.
송알. YG의 힙합.
오.
아, 땡. 초성 알려드릴까?
네.
민호 씨 두 곡 해야 될 수도 있어요. 똑바로 잡혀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조금만 이따 알려드릴게요. 조금만 더 생각해.
뭐 진짜 아예 모르겠네.
두 글자야. 아,
맙출격 YG의 YG.
송알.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YG의 형제.
오.
땡. 야, 얘네 진짜 아니다.
대박. YG 아, 바발?
얘네 진짜 아니다.
욕 같은데?
아니.
이다.
근데 뭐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아, 욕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구나. 나쁜 뜻으로도 받아들일 수 있구나.
네.
YG의
왜냐면 얘네 예를 들면 이렇게 잘 될지 몰랐는데 얘네 다른 이제 회사나 다른 아티스트들이 얘네 진짜 이렇게 잘 될지 몰랐는데 얘네 진짜 땡땡이다.
떡상.
땡.
와, 떡상.
뜻밖의 경쟁 상대.
YG의 숙적? 아니, 숙적은
YG의
오케이.
저렇게 하니까 더 어렵다.
초성 알려드릴게요. 비읍 비읍.
비, 뭐, 보, 발.
긴장감이 이른다. <laughs> 뇌를 제일 많이 쓰는 순간.
아, 바발.
바발.
보복.
보복. 땡.
숨어있는 병사?
아! 마이노.
마이노.
박빙.
땡.
YG의 부부?
아, 바발.
바발.
복병?
<laughs> 정답! <laughs>
쏘리 질라.
민호 바비 유닛 마음의 충격 YG의 복병 뽀뽀뽀뽀.
집에 가도 될 것 같아요.
에이 마이노.
와,
커버곡하고 VR 주고.
아, 이거 한 곡으로 끝난 거예요? 아, 한 곡이래. 한 문제로 끝난 거예요?
또 걸어요?
마지막 해가지고 만약에 형이 이기시면 저도 할게요. 근데 VR이랑 그 형은 하시고.
걸고?
예. 아, 그건 주시고.
그거 이게 저거 따놓은 거고.
네.
따놓은 거고. 한 문제 더?
그냥 만약에 제가 이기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걸로.
해야죠 그럼 민호 씨 그냥.
아니 너도 뭐 걸었대.
하나 더 걸어요?
그러면 야 우냐는 그 타이틀곡 댄스 커버.
네. 네.
아, 아니야, 댄스 커버 아니야.
왜 혼자 집에서 요즘 많이 하잖아요.
아, 왜냐면 바비가 댄스가 없어.
짧게 많이 하잖아요.
바비가 댄스가 없어.
아, 제 춤을 추질 않는데.
바비가 댄스가 없어.
뭐였을까요? <laughs> 아, 여기 한 번 더 불러주세요.
오.
오케이.
네.
한번 그러면
네.
우리야 thank you인데.
게스트가 없는 날에 그냥 언제든.
네. 네, 네.
오케이.
네, 불러주세요.
이거 세다. 이거 따내야 돼.
아니 나는 있는 날 부르는 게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있는 날 바비 씨. 아, 그냥 왔어요.
그냥 중간에 그냥 들렸어요.
<laughs> 그냥 같이 놀라고 왔다고.
오케이.
네.
부르르 언제든 출연 이용권 한 번.
네.
오케이. 자,
갑니다.
마지막 문제 주세요. 저는 같은 소원이고요.
와우.
매력적인.
민호 씨 사활을 걸어.
송알, 송알. 매력적인 턱선.
와.
땡! 이건 최근에 나온 것 같은데 사진이.
그러게요. 예.
그죠? 머리 색깔이.
예, 방금 요번에 나온 건데 매력적인. 그래요.
2021년 1월 25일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된 솔로 송알.
송알. 매력적인 보이스.
땡!
바발?
바발.
매력적인 눈빛?
아, 땡.
송알.
송알.
매력적인 자태.
자태? 막 나와, 막 던지는데요 이제.
송알. 매력적인 녀석.
<laughs>
생각보다 쉽습니다. 솔로 정규 2집 Lucky Man 발매 기념 기자 간담회를 위해 포즈를 취하는 바비.
송알.
송알.
매력적인 럭키 맨.
우와. 와, 아니구나.
<laughs> 맞는데?
매력적인.
맞아?
지금 뭐라 그러지?
매력적인 럭키 맨.
아, <laughs>
매력적인 럭키 맨.
정답.
정답.
와, 맞네.
<laughs> 맞아?
정답. 근데 저기서 땡을 눌렀어요 제작진이.
와.
아, 이거 애매하네.
와, 그럼 틀린 거네요, 그럼?
아이, 애매하다, 애매.
제가 틀린 거네요.
그 제가 맞힌 거잖아요.
와, 민호 형이 맞춘 거잖아요.
아, 근데 이게 뭐가 좀 애매해서 그냥 좀, 아, 이게 애매하잖아요.
<laughs> 맞췄는데 애매하다.
지금 이게 저쪽에서 땡을 눌러가지고.
아, 좀 애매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진짜 좀 이게 뭐가 약간 애매하네. 재밌지도 않고 이게 왜 그래요?
그러니까 아,
작가님 똑바로 눌러주세요. 에이, 됐어요, 됐어요.
이거 못 쓰겠다.
그냥 최종 스코어 그냥 바비 씨가 이긴 걸로.
그래, 네 번째까지 맞힌 걸로 하고. 그래.
그냥 커버곡 하나 수록곡 중에 바비 씨 앨범에 수록곡 커버곡 하나 하고 VR 주는 걸로.
예, 커버곡 하나 하고 VR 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뭐 저거 아, 마지막 건 안 하기로 했지.
진짜.
그래요. VR 주는 걸로 딱.
와, 신난다.
와우.
네이버에서 제일 핫한 쇼 잘 듣고 계신가요? 그런데 여기 진짜 핫한 쇼가 또 있습니다. 밥아저씨 세윤 씨. 매주 토요일 9시 문세윤과 함께해요. 함께하기 참 쉽죠?
있지의 빈틈 있지. 매주 금요일 저녁 8시.
시간 있지? 그럼 빈틈있지와 함께 해주세요.
재미있지?
그럼
그럼 있지!
그럼 이제 밥아저씨 세훈 씨 2월 20일 토요일 첫 방송 빈틈있지 매주 금요일 8시 방송 또 많이 봐주시고.
와우. 야, 세윤이 형이 또 진출을 했네요.
그니까요. 첫 방송을 하신다고 하니까.
오케이.
자, 지금부터는 바비의 솔로 2집 중에 후라이들의 최애 럭키 맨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봐주시고요. 오케이. 사전에 우리 후라이들에게 2집 앨범 럭키 맨 중 가장 좋아하는 최애 노래와 가사를 문자로 보내달라고 공지를 했었는데요.
Yeah.
문자가 정말 정말 많이 왔다고 합니다.
아우, 진짜 참 럭키 맨입니다, 진짜 저는.
네, 정말
럭키 맨.
감사합니다.
네, 럭키 맨이죠.
너무 감사합니다.
자, 보내온 최애곡과 가사 하나씩 읽어보고 노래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Yep.
제가 첫 번째 사연부터 읽어볼게요. 닉네임 바비야 컴백 축하한다님.
자, 바발! 솔로 컴백 너무 축하해요. 얼마나 기다렸다고요. 제가 바발의 음악을 얼마나 진심인지 어떻게 보여줄까 고민하다가 제 음악 리스트를 가져왔습니다. 사진 띄워주세요. 자, 이 사진이 뭐냐면 지난 1개월 동안 가장 많이 들은 순위로 나만의 차트 순위가 나오는데 이번에 바비 앨범 1월 25일 날 나왔는데 나온 지 10일도 안 돼서 타이틀곡이 11위까지 올라갔다고요. 원래 평소에도 음악 듣는 걸 너무 좋아해서 집에 있을 때도 다른 곡들도 진짜 만만치 않게 많이 들었을 건데 이번 바비 앨범 곡들이 다 올라와 있어서 저도 좀 놀랐어요. 자, 다음 사진 띄워주세요. 또 내가 얼마나 송알 노래에 진심인지도 보여주고 싶어서 보내봐요. 바비 노래도 상위권에 올라가도록 더 열심히 들을게요. 그렇네요. 그리고 이번 바비 앨범에서 특히나 좀 애정이 가는 곡은 내려놔라는 곡이에요.
내려놔.
가사 일부분을 소개해드리자면 이러면 안 될 것 같은 걱정을 할 시간에 네가 좋아했던 유익한 시간 낭비를 하라고. 시간이 공평한 건 꽤나 잔인하지만 난 그냥 밀려오는 시침에 그냥 서핑할 거야. 바발이 제가 생각한 의도로 쓴 가사인지는 정확하지는 않지만 쓸데없는 걱정할 시간에 다른 생산성 있는 일을 하라는 것. 모든 사람에게는 각자 어떤 환경에 놓여 있든 24시간이라는 시간은 공평하게 주어지고 흘러가고 있지만 그렇다고 너무 그런 시간이나 조건에 얽매이지 말고 조금은 여유롭게 즐기라는 뜻으로 해석하긴 했는데 진짜 배울 점도 많고 위로가 많이 돼서 너무 좋아요. 바비 이번 솔로 활동 무사히 잘 마치시기를 기도할게요. 몸 조심하고 다시 한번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진짜.
와우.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진짜.
너무 감사하네요.
네, 아 너무 좋네요.
오, 가사도 너무 좋아요.
후, 감사합니다.
밀려오는 시점에 그냥 서핑할 거야.
감사합니다.
서핑하고 싶네요.
아, 서핑 좋죠.
근데 후라이가 생각한 내려놔의 가사의 의미가 일치한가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생산적이지 굳이 생산적이지 않아도 그냥 예, 예.
뭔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그런 일에
그렇죠, 그렇죠. 그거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바발씨한테는 유익한 시간 낭비는 무엇일까요?
아, 넷플릭땡이랑 맥주죠.
넷플릭스.
네, 넷플릭스 맥주죠.
네. 네, 아 넷플릭스와 맥주.
네, 그렇게 좋은 게 없어요.
넷플릭스 요즘 뭐 보는 거 있어요?
저 요즘 그 브루클린 나인나인이라고 미국 드라마인데
아, 재밌어요?
브루클린 나인나인 코미디요?
시트콤이 되게 재밌어요. 네, 되게 재밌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코미디였어.
시트콤이에요. 네, 되게 재밌어요. 네, 네,
이렇게 또 바비의 추천, 네, 영화도 보고.
네, 네. 굉장히 재밌습니다.
브루클린 나인나인.
Yes, sir.
Yeah.
그리고 여러분 또 다음 사연 읽어드릴게요. 여기 닉네임 아이코닉 7.3년차 김현지님께서도 또 내려놔를 꼽아주셨는데요.
우와, 우와.
최애 가사 부분이 약간 다릅니다. 읽어드릴게요. 닉네임 아이코닉 7.3년.